인간의 영역의 탐구와 교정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행은 유순근 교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아 영역의 유형별 특징, 자아 영역의 유형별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아 노출의 정도에 따라 고립형, 선전형, 신중형과 개방형 등 네 가지 유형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고립형은 자기 개방도 없고 상대에게서 피드백 정보도 없는 유형이 됩니다. 자기중심적 생각과 행동, 조직사회에서 골칫거리가 특징이죠. 선전형은 자기 개방은 많지만 상대에게서 유입되는 정보가 없고 타인에게 큰 피해를 주지 않고 과장된 정보를 그냥 신뢰합니다. 신중형은 자기 개방을 거의 하지 않고 상대의 정보를 얻는데 관심이 있습니다. 개방형은 주도적으로 자기 개방하고 상대의 정보도 피드백받아 원만한 대인관계 형성하는 유형입니다. 고립형은 열린 자와 눈먼 자아 부분이 적고 미지자가 넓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특징으로서는 자기 개방도 없고 상대에게서 피드백 정보도 없는 유형이 되죠. 자기중심적 생각과 행동으로 조직사회에서 골칫거리가 됩니다. 자신의 잠재력이 사장되고 타인의 의욕을 좌절시킵니다. 인간관계에서 소극적이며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고 고집이 세고 주관이 지나치게 강하죠. 심리적인 고민이 많으며 부적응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인간관계에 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기도 합니다. 공개적인 영역을 넓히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선전형, 열린 자아 영역과 눈먼 자아 영역이 넓고 미지자 영역이 적은 경우가 해당이 되죠. 자기 개방도 많지만 상대에게서 유입되는 정보는 없습니다. 타인에게 큰 피해를 주지 않아 과장된 정보를 그냥 신뢰하지 않으면서 들어주면 됩니다. 자신의 기분이나 의견을 잘 표현하며 나름대로의 자신감을 지니고 솔직하고 시원시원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반응에 무관심하거나 둔감하기도 하죠. 독단적이며 독선적인 모습으로 비춰질 수가 있습니다.
신중형, 열린 자와 눈먼 자아 영역이 적지만 숨겨진 자아, 특히 미지 자아 영역이 넓습니다. 자기 개방을 거의 하지 않고 상대의 정보를 얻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남의 이야기는 잘 경청하지만 자신 이야기는 잘하지 않고 자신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으며 계산적이죠. 잘 적응하지만 내면적으로 고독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고 현대인에게 가장 많은 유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기 개방을 통해 남과 좀 더 넓고 깊이 있는 교류가 필요합니다. 개방형, 열린 자아 영역이 넓고 미지 자아 영역이 좁습니다. 주도적으로 자기 개방하고 상대의 정보도 피드백받아 원만한 대인관계를 형성합니다. 솔직하고 개방적이며 감수성이 뛰어나고 자신감이 있습니다. 적절하게 자기 표현을 잘하고 다른 사람의 말도 잘 경청할 줄 아는 사람들로서 다른 사람에게 호감과 친밀감을 주게 되어 인기가 많은 편이 되죠. 지나치게 공개적 영역이 넓은 사람은 말이 많고 주책스럽고 경박한 사람으로 비춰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자아 영역의 유형별 특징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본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